네, 오늘 그 변론 준비 기일 절차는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일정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일단 지금까지 두 차례 준비 기일을 통해 소추 사유에 대한 일단 청구인 측의 정리는 어느 정도 이제 이루어진 것으로 보이고요. 그 청구인 측은 인증 등본 송부 촉탁 신청을 한 수사 기록과 선관위 CCTV 영상을 제외한 대부분의 이제 증거들은 다 제출을 한 것으로 이제 보입니다. 피청구인 측에는 이번 준비기일까지 답변서와 증거를 준비가 되는 만큼 제출하여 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아마 그 자료가 방대한 모양입니다. 그래서 답변서와 증거 등을 제출을 하지 않으셨습니다. 변론기일에서도 답변서와 증거의 제출이 가능합니다. 수정에서도 가능합니다. 피청구인 측에서는 앞으로 진행될 변론기일에서 이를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준비기일은 이번 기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변론 절차를 진행하기 위하여 변론기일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1차 및 2차 변론기일을 일괄하여 정해서 고지를 해드립니다. 1차 변론기일은 2025년 1월 14일 화요일 2시, 2차 변론기일은 2025년 1월 16일 목요일 2시로 각 대심판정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 변론기일은 1차 변론기일에 피청구인 본인이 출석하지 않을 것을 대비해서 정한 것입니다. 이것으로 준비기일을 마치겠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